제압되었습니다.
이거나 먹어라!
더블
야미. 예추 망했네 게임.
내가 올려다보는 건 하늘뿐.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와, 게임 붐. 던져?
숨어보시지!
와.
패배. 패배.
아, 강제 써렌.
패배.
진짜 나 세나 원딜 해야 되나? 세나 원딜에서 그냥 팀은 잘 걸리길 기도해야 되나? 아, 흑화 한번 해야겠다. 흑화에서 검은 색깔 12도 해야겠다, 이거. 뭐야, 갈리오스, 갈써네, 갈써.
그렇게는 안 되지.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차곡차곡 쌓여가는
퍼스트 블러드.
난 항상 이렇게 하는데 말이야, 어?
골치 아픈 일 얼마까지?
내 방패만 믿으라고.
숨어보시지!
어디 브라움 서폿인데 근접 서폿을 하나?
똥맛을 봐라.
조심해!
갱보다. 오면 니네가 죽어? 3렙 빨리 찍어야 돼, 이거.
훔치는 거라니?
어? 집 안 가, 너? 너 근데 브라움이 프리징하면 어떡할 거야, 니네? 귀까지 갔어? <laughs> 야, 이거 다이브 하자.
권력은 잠시일 뿐 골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숨어보시지!
이게 안 죽어?
돈 좀 벌어보시.
설마 또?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다다다다다당. 저게 왜 안 죽어? 갈리만. 응? 갈리가 평타 한 대 쳤으면 이게 짜크도 애들이 포커싱을 바꿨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우유.
성중입니다.
이거나 먹어라!
Double kill. Triple kill.
내 먹잇감이
적을 처치.
어, 킬 맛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또 무슨 일이요? <laughs> 와, 진짜 많아.
무덤으로 보내주지.
이렇게 너덜너덜해서야.
얘는 또 뭐야?
이거나 먹어라! 충성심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나의
전장의 화신. 더블 킬.
아, 니네한테 안 진다.
파괴했습니다.
전 돈 버는 현지.
전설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라이네.
나한테만
전설의 출현.
하고 있는데 훔치는 거라니? 조심해! 충성심도 결국은 돈.
이거 영 별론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권력은 잠시일 뿐.
아이고, 미라야.
이거나 먹어라! 숨어보시지!
전설의 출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사막을 길들일 순 없지.
어이가 없네, 그냥.
보입니다.
바로 두꺼비 내알럼 시켜버리네, 이 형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 갯말이죠.
받아라! 노력은 인정해주지.
학살 중입니다.
그거 보고 달려왔지. 레드도 중요한데. 왜 써내는 안 해? 얘네.
물러서실까?
제압되었습니다.
왜? 내가 2레벨이나 더 높은 원딜인데. 저딴 거에 전멸 쓰긴 너무 아까워서 안 썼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더블 킬.
뭐야, 저기.
알아보셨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짜로 없애드리죠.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트리플 킬.
봐봐.
부유, 짱내. 받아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나 먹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받으면 그만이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숨어보시지! 이미
왜 타겟팅이 내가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나 먹어라!
더블 킬.
숨어보시지! 돈벌이에 방해되지 큰 코다.
전장의 지배자.
어? 죽었네. 레드.
조심해!
전장의
야, 생각이란 걸 하지 마라. 그냥 들어가 버려.
까막을 길들여.
그냥 들어가 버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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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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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여기, 까비야.
조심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노력은 인정해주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휴. 행복롤. <laughs> 아이, 딜량. 뭐야, 이거. 보전인데, 보전? 누가 안 줬어? 갈고 닦은.
는 거라니?
미니
사뿐히 다가가서 무자비하게 밟아주자.
Holy shit. The fuck? Oh, fuck. 그냥 계속 칠 걸 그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의를 위해 싸울 수는 목숨은 안 걸겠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야, 거기에 눈이 멀면 어떡해.
이기는 게
아니, 이게 뭐야? 왜 되는 거야? 혹시 감전 애니비아? 2렙 2를 찍는 게 훨씬 나아 보인다?
충성심도 결국은 돈이지.
이제?
인걸.
이 찍고 빨아들여보자. 나 이 찍었다.
물러서실까?
이거는 내 손가락 문제였어. 미안해.
끈 잠시일 뿐 골드는 영. 숨어보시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노력은 인정해주지.
학살 중입니다.
악의는 없어. 이거나 먹어라. 물러서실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숨어보시지. 받아라. 대의를 위해 싸울 수는 목숨을 걸겠지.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나 먹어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돈은 내가 알아서 벌어.
사거리가 이게 좀 비반인류적이라. 뭐야, 이거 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들 시간.
숨어보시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막을 이거나 먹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부유합니다.
더블 킬.
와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숨어보시지. 물러서실까? 조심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력은 인정해주지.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받아라.
더블 킬.
이거나 먹어라.
자, 시간이 얼마 없어요.
모든 목숨엔 가격표가 붙어요.
아이고 아까워라. 이건 뭐야? 벨트 마오카이는? <laughs> 벨마는 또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충성심도 결국은 돈. 무적이다. 이거나 먹어라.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그냥 라인전 끝났는데요?
명예?
와, 라인 다 탔어 니네.
무딘 칼날에 녹이 쓴 꼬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숨어보시지. 법은 때에 따라 바뀌긴 하지.
아, 잘못 누름.
돈은 내가 알아서 벌어.
쓰고 싶잖아. 뭐야?
조심해. 어디 돈
어, 피했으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격표가 붙어있지. 노력은 인정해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 일부러 걸려주지 그런 거는 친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는 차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목숨.
적 더블 킬.
너무 까불었어연.
네 몫을 다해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게 무슨 일이요?
숨어보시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물러서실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칼리스타 돌아오는 걸 생각을 못했네?
공짜로 없애드리지. 이거나 먹어라!
뭐야, 얘 지방 갔어? 와, 대박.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어머나.
조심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만화가 없다. 우리 팀이야? 좋은데, 야스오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Quadra kill. 남은
빈틈이랑 여기 쓴 꼴이랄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빵 되는데. 아이고야, 나야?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니네 나한테 그렇게 다 투자하면 죽는 거야. 이번 판의 주인공은 내가 아니야.
Triple kill.
사막을 길들이지.
와우.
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물러서실까?
따흑.
좋은데요?
뭔데?
레전드 토스각인데 그냥?
대상혁.
처치했습니다.
들어가 리산드라 뭐해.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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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이건 뭔 까오야. 아니, 수면 쳐맞아놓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뭘 그렇게 잘못했어?
파괴되었습니다.
아.
포탑 깨지는데 들어온 죄.
어허. 이게 아무도 안 죽어?
존나 많다.
어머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두드려 맞네.
가자 아지르.
아니 왜 죽어? 아지르 좋은데? 아지르 pentakill 좋은데?
안 건들게요.
우와!
이리리리리리리리리리.
너 내가 못 볼 줄 알았지. 운이 안 좋네. 난 11드 30만 점인걸? 으악!
와, 그거를 30만.
슈리버.
아니, 우지로 저 그냥 빅토르 궁이야, 저거.
아니 그냥 알 알 하면 죽어야 돼.
길들였어.
알 알. 아 따가 따가 따가. 어? 진총 무대 갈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는 전멸궁 몇? 아, 쟤 저거밖에 안 하는데 왜 죽어야 돼?
어이구, 존나 빠른 거 보여줄게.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레전드 평캔.
<laughs>
아, 평캔하고 있는데 방해.
아, 왜 웃기냐, 저거?
제압되었습니다.
아, 그러면, 오면 다 같이 가자. 아, 으랴!
야, 잠깐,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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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딜 이상한데, 이거?
너 또 전멸궁 할 거지, 카시오페아, 너.
존나 아프다 이거.
어, 걸었다.
너 또 나한테 궁궁하려고.
적의 억제기가 곧
아니, 궁 없어, 쟤 궁 없어.
리리리라리라.
오케이.
아, 빨리 끝내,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나 이번 판 팀 질량 2등 혹은 4만 7천에 제일 가까운 사람이 밥 사는 거 같은데.
막판. 아니, 그냥 나라고 말을 하지, 왜. 뭐 그렇게 돌려 말할 필요가 있냐? <laughs> 그냥, 어? 그냥 지상 최강의 숟가락의 사기, 뭐 이러지, 그냥?
그것도 괜찮다.
아니? 오케이. 막판, 막판. 야, 1승, 1승 종, 1승 종.
인생 정확인이야. 한 판만에 끝나야 되는.